토순아 해, 토순이. 어머, 두, 두 마리 다 나왔네. 자, 건이 가서 얘기해.
호동아.
어. 아, 이쁘다, 이쁘다 해.
엄마, 엄마가 이렇게 해서 다 잡아.
건이가 이렇게 또 잡아봐. 엄마 무서워, 못해.
아니요.
안녕, 토순아.
아좀 호동아.
토순아. 봐봐, 저기 쏙 들어가잖아. 어머머. 도망가잖아.
호동아.
너가 해봐. 건이 가서 손을 딱 해봐.
여기.
뒤 밑에 같이 들어가.
왜?
기어서 들어가.
안 돼, 못 들어가. 나 얼굴 다 닦어. 아, 못 들어가. 이렇게 조금만 뛰어가지.
<laughs>
나 몸이 크잖아.
엄마는 얼굴이 대딱 커서 못 들어가.
아, 그,
아, 웃겨. 가자. 야, 아빠 어디 갔어?
어, 집에요.
가자.